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잊지 마세요. 5위입니다. 브루더 지프 루비콘 경찰차는 사실적이고 내구성이 뛰어난 장난감입니다. 모든 문이 열리고 서스펜션이 있어 재밌게 놀 수 있으며 가격 대비 품질이 우수합니다. 아이들이 즐겁게 사용할 수 있는 멋진 제품입니다. 4위입니다. 브루더 캐터필러 휠 엑스커베이터는 내구성이 뛰어난 중장비 장난감으로 아이들이 창의력과 상상력을 키우기에 최적입니다. 다양한 즐거움을 선사하는 훌륭한 선택입니다. 3위입니다. 아이가 직접 선택한 브루더 JCB MIDI CX 백호우 로더는 기대 이상의 재미를 선사합니다. 크기와 디테일이 적당해 중장비 매니아에게 최고의 선물이 될 거예요. 2위입니다. 브루더 RAM 2500 완구는 튼튼하고 디테일이 뛰어나 아이에게 큰 기쁨을 줍니다. 다양한 기능으로 놀이가 재미있어 어린이날 선물로 안성맞춤이네요. 1위입니다. 브루더 MAN 크레인 트럭은 아이들에게 창의력과 상상력을 자극하는 멋진 장난감입니다. 실물과 유사한 디자인과 튼튼한 내구성으로 아이들이 즐겁게 놀이하며 배울 수 있어 추천합니다.